역대급 샤워 필터 닥터피엘, 코멧, 코시나의 수압 필터력 비교 결과를 공개합니다. 어떤 필터가 최고의 성능을 보일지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닥터피엘 샤워기 필터 3개 입사 세트. 깨끗하고 맑은 물로 샤워하세요. 30,600원으로 피부 건강과 상쾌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피부 자극 걱정 없이 깨끗하고 부드러운 샤워를 경험하세요. 해피달링 미네랄 샤워기 헤드와 필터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65% 할인된 가격으로 맑고 건강한 샤워를 즐기세요. 3위입니다. 코멧 홈 파워수압 필터 샤워기 리필 10p. 깨끗하고 부드러운 물로 샤워하세요. 7,990원에 만나보세요. 더욱 건강하고 상쾌한 샤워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맑고 깨끗한 물로 샤워하세요. 코멧 정수 필터 샤워기로 부드러운 피부와 건강한 모발을 가꿔보세요. 지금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맑고 깨끗한 샤워를 위한 절호의 기회. 코시나 3컨트롤 정수 샤워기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물줄기와 깨끗한 필터로.